월급을 건 흑수저들의 전쟁 사무요리사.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사카세입니다.
인사카세 이유가 있나요?
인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 평소에 오마카세를 좋아하기 때문에 업무와 좋아하는 요리를 합쳐서 인사카세로 정했습니다.
본인의 요리 경력은 어느 정도가 되나요?
자취한 지 한 오, 육 년 정도 됐고요. 실질적으로 집에서 자취를 한다고 해서 요리를 한 기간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평소 요리 실력은 어느 정도 돼요?
그냥 저 먹을 정도로만 제 입맛엔 맛있습니다. <laughs> Good.
보통 때 주로 해먹는 요리는 어떤 요리예요?
제가 주말에 이제 저를 위한 요리를 하는데요. 그때 하는 음식들은 김밥. 조금 몸이 허하다 싶으면 이제 찌개 종류, 순두부찌개, 된장찌개 종류 해먹고 있습니다.
한식을 주로 하시는 것 같은데 이번에 준비한 요리는 양식 같은데 이번에 준비한 요리는 무언가요?
네. 이번에 준비한 요리는 라자냐입니다.
평소 잘하시는 게 아니라 라자냐를 준비한 이유는?
편의점 재료로만 우선을 진행했어야 했고, 편의점에 있는 재료들로 한식을 완성시키기에는 시간과 약간 노하우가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하다 보니까 예전에 들었던 라자냐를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에 라자냐를 정했습니다.
이번 경연에 임하는 각오를 말씀해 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본인이 우승하면 상금 계획 같은 게 있나요?
상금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있진 않았고요. 그냥 매 순간 최선을 다하자라는 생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노잼이네요.
오...
이번 라자냐는 원래 해본 적이 있는 요리예요?
처음 해봤습니다.
특이하게 청양고추 핫바를 준비했는데 이유가 있나요?
청양고추를 평소에 좋아하는데 일단 라자냐라는 양식 자체가 좀 느끼한 음식이어서 제 입맛에 맞추다 보니 청양고추를 생각했는데 편의점에는 청양고추를 안 팔더라고요. 매콤한 맛을 낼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평소에 좋아하던 청양고추 핫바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미트볼의 역할은 무엇이죠?
다진 고기랑 토마토 소스랑 섞어서 소스를 만드는데 제가 다진 고기를 생으로 사서 소스를 만드는 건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미트볼을 다진 고기 느낌으로 소스를 내기 위해서 미트볼을 선택했습니다.
상대방인 트리플 호텔에 대한 생각은 어떤가요?
제발 이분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마음을 가졌었습니다.
그분이 왜
평상시 요리를 좋아하고 캠핑도 다니시고 지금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가장 요리를 제일 잘하시는 분이 아닐까 해서 어려운 상대로 생각을 했습니다. 일 라운드부터 붙고 싶지 않은 분과 붙었기 때문에
임하고 싶지 않은 분이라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대결 상대로 가장 강한 분이랑 일 라운드를 붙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부담으로 다가와서 그분만 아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확히 그분이랑 붙게 돼서 조금 마음을 비운 상태에서 했었습니다.
노잼이네요.
오...
토마토 소스는 어디서 구매한 건지.
처음에는 미트볼로만 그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미트볼에 소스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 시판 토마토 소스를 구해서 섞게 되었습니다.
식빵을 얇게 펴고 있는 이유는?
라자냐 소스 면 자체가 되게 얇은 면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식빵은 도톰하고 거기에 조금 물기가 들어갈 경우에는 늘어질 것 같아서 조금 쫀득하게 쫀쫀함을 주기 위해서 밀대로 밀어서 좀 납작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방법은 어디서 고안한 건지.
피크닉 도시락? 예, 어렸을 때 한강 놀이동산 막 이런 데 갈 때 남자친구랑 피크닉 도시락을 싸잖아요. 그럼 그때 식빵을 펼쳐서 햄 올리고 딸기찜하고 돌돌돌 마는 그런 피크닉 요리가 있는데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보통 라자냐 레이어보다는 좀 두껍게 넣으신 경향이 있는데
사실 저는 라자냐를 안 먹어봤습니다. <laughs> 라자냐를 안 먹어봤는데 대단하지 않습니까?
알긴 알았어요, 라자냐를?
라자냐를 들어는 봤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집이 있다라고 해서 한번 먹어보러 가려고 했는데 먹어보기 전에 제가 한번 이제 해보게 된 상황이 온 거죠.
그럼 그냥 검색해서 한 거예요?
네.
러스크는 처음부터 계획한 거예요?
네, 러스크는 식빵을 재료로 선택했을 때부터 짜투리를 어떻게 쓸지에 대한 고민을 했기 때문에 안 남기기 위해서 러스크를 준비했었습니다.
정확히 러스크인지 마늘 바게트인지.
사실 러스크, 근데 저는 솔직히 상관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마늘 바게트라고 꼭 일정한 모양이 아니고 러스크라고 꼭 일정한 모양이 아니다 보니까 설탕 뿌린 마늘 러스크로 하겠습니다.
퓨전.
<laughs> 퓨전, 퓨전.
알겠습니다.
네.
프라이팬 긁는 소리가 거슬리던데 철제 식기로 긁으면 코팅이 벗겨지지 않는지.
네. 코팅이 벗겨지지만 이제 섭취하는 데 문제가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떨어진 것을 주워 담던데.
삼초의 법칙?
이게 삼 초 법칙이라고 바닥에 떨어져도 삼 초 안에 주워서 먹으면 아무 이상이 없다. 그것도 이제 섭취하는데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또 저희는 청결하기 때문에 그 정도의 떨어짐은 괜찮다라고 생각했지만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의 법칙? 지금 육 초인가요? 주의하겠습니다.
그것으로 차라리 본인이 맛을 봤어도 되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만드는 요리를 맛보지 않습니다.
설탕 뿌린 러스크 마늘 바게트가 살짝 덜 바삭한 것 같은데 익힘 정도가 맞는지,
일반 마늘 바게트에
사실 러스크는 제가 원했던 바삭한 정도는 아니었고요. 제가 욕심을 좀 부렸는지 식빵을 많이 넣었더라고요. 양념에 비해 빵이 너무 많아서 원했던 바삭함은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토치의 용도는 뭐였는지,
아, 토치는 원래 라자냐 치즈를 녹인 위에 그을림으로 약간의 멋을 주고 싶었는데 토치의 화력이 제가 원했던 화력이 아니어서 포기했습니다.
혹시 쫄?
쫄! 쫄봅니다.
이번 본인 요리에 대한 평가 혹은 만족도 어떤지.
음, 빠른 판단? 왜냐면 그 라자냐를 전날 퇴근 직전에 선택한 거였거든요. 원래는 다른 메뉴를 생각을 했다가 아, 안 될 것 같다, 다른 걸로 하자라고 십 분 만에 바꾼 메뉴가 사실 라자냐였습니다.
원래 하려던 메뉴는 뭐였어요?
쌈밥이요. <laughs> 쌈밥.
무슨 쌈밥?
뭐 깻잎 쌈밥? 뭐 상추 쌈밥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탈리안에 아사히를 매치하셨는데 어떤 의미인지.
일본과 프랑스의 <laughs> 콜라보레이션?
이탈리안, 이탈리안.
사실 맥주는 저는 깔끔한 맥주를 좋아하는데 처음에 스텔라를 선택을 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이제 스텔라를 하신 분이 계셔서 그거랑 조금 비슷한 깔끔하고 씁쓸한 맛을 주기 위해 이제 일본을 선택했습니다.
아사히도 하신 분이 있는데.
음.
아사히 데스.
사실은 제가 라자냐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편의점에 있는 토마토 소스 드신 거죠?
네, 토마토 소스에 양파, 양파 기름을 내서 거기에 청양고추에 킥을 주기 위해 소시지를 같이 넣고
음. 빵은 그냥 식빵인가요?
네, 식빵 밀대로 밀어가지고 약간 라자냐 면과 비슷한 느낌을 주고 싶었습니다.
좀 아쉬운 건 원래 라자냐가 빵이 아니잖아요.
파스타가 아닌 식빵을 쓴 것에 대해서 어, 지적을 했는데 본인의 생각이 어떤지.
파스타 면이잖아요. 그거를 좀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면 좋지 않았을까.
일단 편의점에 라자냐 면이 있는 걸 본 적이 없고요. 그럴 거였으면 마트를 가야 되는데 일단 주제에 어긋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식빵으로 만족합니다. 하, 감독님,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오.
편의점 치트키 다 모아온 느낌. <laughs> 치즈에 빵에 미트볼에 햄에 소스는 역시 엄청 맛있어요.
왕감독 심사에 대한 본인의 생각.
정말 그 조합 그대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평가였고요. 라자냐 면이 아니라는 부분에 대해서만 어? 했지만 그것도 일단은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제가 미트볼을 원래 안 좋아하는데 되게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는데 저한테 조금 짜요? 느낌이. 음. 근데 청양고추가 킥이라고 하셨는데 맛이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음, 청양고추를 넣으려고 했는데 편의점에 없어가지고 대체로 찾은 게 청양고추맛 나는 소세지였습니다.
음.
매콤한 부분에 있어서 킥이 잘 안 느껴진다고 했는데 핫소스나 타바스코 소스 같은 것을 준비하는 건 어땠는지.
어, 그 생각은 하지를 못했는데 다음에 기회가 주어진다면 소스를 같이 준비해서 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달았으면 더 맛있을 텐데. 잘 먹었습니다.
종이인형 심사에 대한 본인의 생각.
느끼하다고 하셨는데 뭐 개인의 입맛 차이니까 그것도 뭐, 예.
좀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확실히 따뜻함이 주는 온기가 음식 맛을 막 살리는 것 같아요. 행복해지는 <laughs> 맛인데요. <laughs> 온기 유지가 잘 된 것에 대해서 칭찬받았는데
저도 놀랐습니다. 온기 유지가 그러니까 사실 제 요리 심사 평가장 십 분 정도가 걸렸는데 그 사이에 치즈가 굳을까 봐 조금 걱정을 해서 심사 받기 전에 전자레인지를 한번 더 돌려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온기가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 락앤락 효과가 좋구나. 다이소를 다시 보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이소 최고입니다. Good!
레이어를 식빵으로 해서 식빵이 짠맛을 좀 흡수하면서 잡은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재밌는 느낌? 되게 맛있는 느낌? 아무튼 식빵이 잡아줬어요. 거의 진짜 치즈같이 돼버렸거든요. 쫙 빨아들여가지고 되게 어, 놀라운 생각인 것 같아요. 왕감독과 다르게 오히려 파스타 대신 식빵을 쓴 것이 창의적으로 작용되었다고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가 의도한 바를 정확하게 짚어주셔서 되게 감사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진짜 살찌는 맛? <laughs> 되게 맛을 잘 잡은 것 같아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제이본부장 심사에 대한 본인의 생각.
Good!
사무요리사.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호텔 경력자 트리플 호텔입니다.
닉네임이 왜 트리플 호텔인가요?
호텔을 세 군데 일을 했는데 오 성급 두 개, 사 성 하나.
다 오 성급 호텔? 닉네임만큼 그런 화려한 요리의 경력이 있나요?
화려한 경력은 없는데 요리하는 걸 좋아합니다. 캠핑을 다니면서 많은 요리들을 했었기 때문에 창의적인 요리를 해보고 싶었어요.
오늘은 어떤 요리를 준비했는지.
멘보샤 비슷한 음식을 준비를 했는데 새우 대신에 게맛살을 활용을 해서 공 모양으로 반죽을 한 후에 튀김 요리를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요리 이름이 있나요?
요리 이름은 드랩 공볼입니다.
레시피를 참고한 게 있나요?
참고한 거는 그냥 블로그 정도? 게맛살 멘보샤를 검색하면 좀 몇 개가 나오더라고요. 그거 약간 참고를 했습니다.
재료들이 범상치 않던데 어떻게 준비한 건가요?
한 번도 해본 요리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재료를 준비를 해봤고, 실패할 거를 대비를 해서 여러 대안을 사용할 수 있게끔 다양한 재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들어갈 조미료들도 미리 소분해서 준비를 했는데 확실히 준비한 만큼 미리 만들어 봤는지.
소분만 해놓고 따로 만들어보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호텔에서 근무하면 많은 요리들을 보는 것들이 있는데 그만큼 좀 창의적이고 화려한 요리를 보여줄 수 있는지.
본 건 많죠. 본 건 많은데 해보질 않았습니다.
모든 출연진들이 가장 경계하고 기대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글쎄요, 왜 저를 이렇게 과대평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단지 호텔에 경력이 있다는 것만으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까놓고 보면은 주방 경력은 <laughs> 없습니다.
뭔가 좀 풍기는 포스가 남다른 것 같은데
모르죠. 없을 수도. 확실하게 답변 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 포스라기보다는 그냥 최선을 다해서 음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 온도 신경 쓴 건지.
사실 온도계가 없어서 기름 온도는 그냥 감으로 <laughs> 했습니다.
불쇼는 쇼맨십인가요? 아니면 기름에 파향을 입힌 건가요?
불쇼는 예정돼 있던 기름이고요. 좀 이제 화려한 거를 추구하다 보니까 약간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네, 해봤습니다.
생라면을 부셔서 사용했는데 어디서 영감을 받은 건지.
영감을 받았다기보다는 아무래도 라면이 밀가루다 보니까 튀기면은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히 아까 기름 불쇼에 쫄아서 조심스러워진 거 맞는지.
<laughs> 어, 그거는 아니, 기름이 튈까봐, 아무래도 화상의 위험이 있다 보니까 튈까봐 이제 제가 조심스럽게 진행을 했던 부분입니다.
첫 시식 후 재료들을 추가한 이유는?
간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추가를 한 거고요. 물론 실패를 하긴 했지만 다른 대안을 빠르게 찾기 위해서 다른 재료를 사용도 하긴 했습니다.
시식을 했을 때 생라면은 어떤 식감이었어요?
바삭한 느낌보다는 살짝 눅눅하긴 했었어요. 약간 기름진 기름이 좀 많이 적고 약간 눅눅한 편이어서, 그리고 라면이 빨리 타기도 했고,
그럼 라면을 포기하게 된 이유는 맛 때문인지 아니면 튀김이 탄 것 때문인지.
타서, 예, 탄 것 때문에 그래서 그냥 라면을 안 쓰는 걸로 바꿨습니다.
어. 일, 이 차 시도한 음식을 다 버렸는데 둘 다 맛은 어땠어요?
하면서 사실 이 맛이 맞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처음 해보는 음식이다 보니까. 근데 사실 게맛살은 실패할 수 없는 재료다 보니까 진행했습니다. <laughs>
치킨 튀김가루를 사용했을 때와의 차이점은 무엇이었나요?
라면보다 반죽이 더 쉽게 잘 뭉쳐졌고요. 그 익힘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잘 됐던 것 같아요.
주로 캠핑을 다니면은 요리는 어떤 요리들을 하시는지.
식사가 고기 구워서 먹는 거는 잘 안 하고, 뭐 수제버거나 양고기 구워 먹거나 석가찜이죠. 석가찜, 뭐 가리비구이 뭐 이런 정도 많이 해 먹습니다.
혹시 우승하시면 상금 계획이 있으세요?
캠핑 장비에 <laughs> 쏟아부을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빛깔도 좋고 두 번 튀겼는데 어땠어요?
뭐 유튜브 요리하는 거 보면 다 그렇게 튀기더라고요. 한번 일 차 튀기고 이 차로 두 번 이렇게 튀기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하면 좀 더 바삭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쟤도 꺼졌을걸?
레몬청 제대로 산 거 맞는지.
레몬청? 아, 전 분명히 유자청으로 집었는데 왜 레몬청이 왔는지 <laughs> 보고서 이제 아차 했습니다. 유자가 맞았어야 되는데 왜 레몬청인지.
치즈가 마음대로 그라인딩 되지 않았는데
치즈는 뭐 사실 있으면 베스트인데 뭐 없어도 무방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하는 치즈 있는 쪽으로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빨리 굳질 않다 보니 과감하게 버리는 쪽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라인더를 평소 써본 적이 있으신지.
당연히 써봤죠. 써봤는데 이게 아, 그라인더가 좋긴 좋은 건데 그 뭐 치즈라든지 이런 게 너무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잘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가니쉬 부분을 가장 신경 쓰신 것 같긴 한데 생각한 대로 가니쉬 된 건 맞는지.
근데 제가 생각한 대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치즈 빼면 구십 퍼센트 정도는 제가 의도한 바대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원래 생각했던 가니쉬는 뭐였는지.
원래는 사실상 치즈를 많이 갈아서 위에다가 약간 눈꽃처럼 플레이팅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 부분이 안 돼서 치즈만 빼고 나머지는 제가 원하는 대로 봤습니다.
이번 요리에 대한 평가는?
십 점 만점에 한 칠 점?
스위트 칠리 대신에 유자를 사용한 이유는?
식상함을 깨기 위해 선택했습니다. 아니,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
기억이 안 나요. 드래곤볼 멘보샤라고 하고요. 제가 중국 상하이 갔을 때 이제 멘보샤를 처음 접하면서 이제 좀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는데, 멘보샤의 주 재료가 새우잖아요. 근데 편의점이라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게살로 이제 멘보샤를 만들었는데, 식빵과 식빵 사이가 아닌 그냥 어, 튀김가루로 이제 공 모양을 만들어서 이제 감자 샐러드와 함께 만들었고요.
음, 음, 음.
상큼한 유자로 소스로 변형을 해봤습니다.
유자가 약간 킥이네요. 음.
그렇죠.
느끼할 수 있는데 이거 유자가 좀 잡아주네요. 약간 아쉬운 게 덜 바삭해. 거꾸로 얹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오히려 얘가 위에 올라가고 그 위에 이게 올라갔으면.
완감독 심사에 대한 본인의 생각은?
사실 유자 소스가 메인이라 감자보다는 위에다가 소스를 얹은 거고요. 감자는 이제 사이드로, 네, 굳이 바꿔서 감자를 위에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면 부셔가지고 뭉치셨었는데 그걸 안 쓴 이유가 있으세요?
이게 반죽을 하다 보니까 라면이 잘 안 붙고 이게 또 빨리 타버리더라고요.
아, 원래는 쓰실 생각이 없으셨던 거예요?
두 개 다 쓸, 쓸 생각이었는데,
처음부터 그 튀김가루로 넘어간 이안을 생각하고 있던 건지.
네, 당연히 제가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일단 두 가지 대안을 준비를 했던 겁니다.
되게 쫄깃하고 맛있어요.
이게 지금 튀어나오는 게 게살들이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안에 씹히는 게 뭐예요? 무언가 끝까지 안 씹히고 <laughs> 계속 살아있는데 그게 판가? 맛 드셔보셨죠? 만족하시나요? 본인의 요리에?
안에 내용물이 이분하게 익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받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기름의 온도랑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겉부분이 빨리 타다 보니까 안에가 이제 약간 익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요. 사실 또 뭐 튀김기가 아니다 보니까 온도 조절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분하지 못했다.
맛있는데요? 그동안 먹은 것들 비교하면 <laughs> 가장 완성도 있는 맛이 나오고 있지 않나.
멘보샤보다는 고로케에 더 가깝다고 생각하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니에요, 멘보샤 맞습니다. 위에 샌드위치처럼 빵이 없다는 거지. 단지 새우 대신에 게맛살로 한 거라서 준비한 만큼 그 결과가 나오지 않은 거, 그래서 조리 과정이 좀 너무 <laughs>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사무요리사.
심사를 한번 해봅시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두 분 다 예능감은 그렇게 별로지 않았나. 예능감에 되게 후한 편인데 그냥 그랬던 것 같고, 창의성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두 분 다 오 점씩 드렸고, 여기는 이제 제 개인 취향인데 완성도로 저는 맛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인사카세님이 조금 더 제 취향에는 맞았어요. 오늘 되게 어려웠던 게 트리플 모텔님도 그렇게 맛이 없는 게 아니어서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그냥 제 취향대로 가자 해서 이런 점수를 드렸습니다.
점수들이 상당히 높게 나왔네요, 이번에.
음.
저도 예능감은 두 분 다 없었다고 생각하는데 트리플호텔님께서 불쇼를 보여주셔서 일 점을 <laughs> 더 드렸고요. 창의성 과정은 트리플호텔님은 그 중국에서 먹었던 멘보샤를 생각하면서 만드셨다고 해서 조금 높게 드렸고, 인사카세님은 구매하시기 전에 발주까지 넣으시고, 완성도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저도 개인 취향이라고 생각을 해서 둘 다 맛있었는데 트리플호텔님께서 조금 제 입맛에 맞게 좀 깔끔했고 인사카세님은 조금 느끼했어서 이렇게 차이를 뒀습니다.
인사카세, 트리플, 모텔, 호텔. 평가가 어려울 것 같아요, 솔직히 오늘은. 예능감은 저도 동일 불쇼로 일 점을 더 <laughs> 득하였고요. 창의성 및 과정은 두 분 다 뭐 과정도 깔끔하게 갔던 것 같고, 그 뭐 메뉴의 창의성보다는 그냥 맛의 창의성이라고 해야 되나? 하나는 크래미를 사용해서 가는 거, 그리고 하나는 짠맛을 잡아가는 식빵의 창의성. <laughs> 둘 다 한 칠 점씩으로 동률로. 두 분 다 맛은 맛있었어요. 두 분 다 맛은 맛있었는데 양파를 <laughs> 못 넣었다는 거, 그 부분에서 일단 하나를 깠고, 또 하나는 안에 크래미가 even하지 않았다. 그리고 일단 파를 넣었던 게 좀 전 별로였어요. 그게 계속 질겅질겅 남아서 걸리적거리는 느낌?
뭔가 끝까지 안 씹히고 <laughs> 계속 살아있는데 그게 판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멘보샤는 아닌 느낌. 반면에 인사카세님 거는 맛은 진짜로 살찌는 맛, 미국식 <laughs> 가정식 맛, 이거 먹으면 백 퍼센트 한 일 킬로그램 찌는 맛인데 따뜻함을 유지했던 게 좀 되게 컸던 것 같고요. 짠맛을 단맛으로 바꾼다는 게 좀 요리를 많이 했던 사람의 간맞춤이다라는 느낌? 그런 노하우가 보였던 것 같아서 더 높게 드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은 삼 대 떡에서 지금 처음으로 이 대 일 나왔죠.
네.
인사카세님이 올라가는 걸로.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좀 너무 제가 긴장을 해서 준비 과정은 좋았는데 조리 과정이 좀 너무 차분하지 못했던 점. 물론 불쇼는 제가 의도를 살짝 하긴 했지만 준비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은 거, 그래서 예. <laughs> 단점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처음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잘 나와서 기대 이상으로 만족도가 높고요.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한 마음이었습니다. 강력한 경쟁 상대를 꺾고 올라온 만큼 더 집중도 있게 더 노력해서 기깔나게 해보겠습니다.
본인이 못했던 단점.
흘린 걸 자꾸 넣었다. <laughs> 네, 삼 초의 법칙. 앞으로 좀 더 청결하게 하도록 주의하겠습니다.
월급을 건 흑수저들의 전쟁 사무요리사.